신약 성경에는요, 여러분 예수님과 그 다음에 바리새인들과의 그 안식일 논쟁이 상당히 많습니다. 안식일 논쟁. 자, 오늘 말씀이 그래요. 안식일에 제자들과 함께 밀밭 사이를 이렇게 지나가시는데 제자들이 밀이삭을 뚝 따갖고 이렇게 비벼갖고 훅 들어갖고 이렇게 먹어요. 여러분 그런 기억 나시죠? 어렸을 때 이거 끔이야 끔 하면서 비벼서 먹던 생각이 나요. 제자들이 그런 거예요. 제자들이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걸 바리새인들이 본 거예요. 그걸 바리새인들이 보고 제자들을 비난합니다. 예수님께, 아니 어떻게 당신 제자들은 안식일에 못한 일을 합니까? 안식일에 하지 말을 일을 왜 합니까? 라고 비난을 여러 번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여러분 역사적으로 다윗과 아비아달 제사장 사이에 있었던 이야기를 그들에게 들려줍니다. 그러면서 불법이 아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2장에는 아주 구체적으로 나왔습니다. 그건 불법이 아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법이 아님을 역설을 하셨지요. 그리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지 않다. 그러면서 인자는 안식일에 뭐다? 주인이니라 그랬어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그럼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이란 뭘까? 생각해 보셨어요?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이란 뭘까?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은요, 율법에서 안식일 준수는 어떤가 생각해 보시면 돼요. 안식일 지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율법 계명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유대인의 정체성 중에 하나가 안식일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안식일을 생명을 내놓고 지켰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해가 안 되죠. 아니, 안식일을 그 생명 내놓고 지키다니 그게 무슨. 근데 안식일에 유대인들의 생명을 내놓고 지켰다니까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사해바다 옆에 가보면 마사다라고 하는 아주 거대한 요새가 있습니다. 헤롯 왕이 지었던 건데 나중에 이제 유대인들의 어떤 피난처가 되다시피 했는데, 그래서 유대 전쟁 때에 도망 나온 유대인들이 그 마사다 위에 올라간 겁니다.
로마 군인들이 아무리 공격해도 함락이 안 돼요. 왜냐하면 너무 요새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대인들이요, 저 밑에서부터 토성을 쌓기 시작합니다. 끊임없이 토성을 쌓고 쌓고 그래서 높은 산꼭대기까지 토성을 쌓습니다. 그러면서 로마 사람들이 발견해낸 것이 뭐냐면은 저 사람들은 평일에는 그렇게 죽을 둥 살둥 싸우더니만 안식일에는 꼼짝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아, 저거다 해가지고요, 로마인들이 안식일에만 공격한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환난의 때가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안식일 지키려고 로마 군인하고 전투를 안 벌이고 결국은 그 마사다가 함락이 됩니다. 거기다 모든 유대인들이 다 자살로 생을 마감합니다. 안식일이 바로 그겁니다. 생명 내고 지키는 거. 이게 유대인들이에요. 그들에게 안식일이라고 하는 의미는 여러분 뭘까요? 여러분 그런 겁니다. 일상의 규칙적인 노동에서 다 벗어나는 날, 자유를 행사하는 축제의 날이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입니다. 그러면서 영적인 연을 묵상하는 시간들, 가족과 함께하는 날, 이것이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의 의미예요. 안식일은 그들과 예수님의 논쟁의 핵심 중에 하나가 바로 안식일 문제. 그래서 신약성경에 보면요, 안식일 때문에 바리새인들과 논쟁이 그렇게 많아요. 큰 논쟁이 많아요. 그래서 안식일 때문에 예수님과의 유대인들과의 갈등이 시작이 됩니다. 서로 양보 없는 치열한 논쟁이 벌어집니다. 이 갈등이 발전해서 결국은 유대인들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립니다. 죽여버립니다. 이것이 안식일의 문제입니다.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안식일 견해차가 굉장히 컸었다는 얘기예요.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안식일의 주인은 누구시다? 예수님이시다. 그러면 예수님은 누굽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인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율법을 누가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 모세를 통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율법을 주신 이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저들에게 율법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는데 유대인들은요, 예수님과 그렇게 갈등을 빚었습니다. 도무지 통합이 되고 화합이 되고 의견 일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의견 일치가 안 되면 무조건 죽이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수많은 선지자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예수님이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죽으셨습니다.
안식일 논쟁이 여러분 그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유대인들이 볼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잘못이 무엇인가? 유대인들이 볼 때, 바리새인들이 볼 때 예수님의 제자들의 잘못인 여러분 뭐예요? 예? 침묵이 금인가요? 잘못이 뭐다고요? 안식일을 범했어요. 뭘 범한 건가요? 이삭을 잘라 비벼 먹은 거. 그럼 요즘 같으면은 남의 밭에 들어가서 무 뽑아 먹고 아니면 과수원에 들어가서 뭔가 과일, 사과, 배 탁 따먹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도둑으로 몰리죠. 그죠? 심각한 도둑으로 몰려요. 우리 옛날 수박서리 했다, 참외서리 했다, 그 옛날 말이고, 지금은요, 근처에 가서 뭐도 하지 말아야 돼요. 요즘에는 그렇습니다. 남의 재산 도둑질한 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유대인들이 볼 때 제자들의 잘못이 뭐냐? 안식일에 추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안식일에 추수했다. 남의 밀밭에 들어가서 밀을 갖다가 따서 비벼 먹은 거가 죄가 아닙니다. 바리새인들도 그거는 인정해요. 남의 밀밭에 들어가서 남의 밀을 비벼서 먹은 거가 죄가 아니라 안식일에 추수했다라고 하는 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안식일에 추수가 했다. 여러분 신명기 23장 25절에 보면요, 가난한 사람이나 아니면 나그네가 남의 포도원에 들어가 갖고 몇 송이 따먹는 거 여러분 율법으로도 허락돼 있습니다. 남의 밭에 들어가서 가난한 사람이나 나그네가 배고파 갖고 들어가서 그거 몇 가지 주워 먹은 거 율법도 허락합니다. 그거 나무라지 말아라. 배고파서 그러는 거니까. 그러니까 제자들이 밀 이삭을 따먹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안식일에 밀 이삭을 따가 손으로 비빈 게 추수예요. 그러니까 추수하지 말아야 되는데 추수했다는 얘기가 돼요. 이게 그들의 여러분 문제입니다. 안식일에 더군다나 추수한 것이 율법을 범했다라고 하는 그거예요. 장로들의 유전인 미시나에 보면은요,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것이 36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거 보면요. 여러분, 장로들의 유전인 미시나는 엄밀하게 따져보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그들이 인간 입장에서 해석을 해놓은 것뿐에 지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미시나 36가지를 생명 걸고 지키는 사람들이 또 유대인들이에요. 그러면 36가지가 있는데 뭘 못하느냐? 몇 가지 말씀드려볼게요. 바느질 안식일에 하면 안 됩니다. 바느질 하면 안 됩니다. 밭 가는 거 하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추수하는 거, 그 다음에 곡식단 묶는 거, 타작하는 거, 여러분 곡식 까부는 거, 바람에 이렇게 낯가리 날리는 거, 채질하는 거, 이런 거 안식일에 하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빵 굽기 위해서 반죽하는 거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빵 굽는 것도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양털 깎는 것도 여러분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지키는 거예요. 심지어 불을 켜고 불을 끄는 것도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유학생들이 히브리 대학에 많이 갑니다. 그러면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의 집에서 하숙을 한답니다. 어느 날 부른대요. 김군! 얼른 와봐! 가면은 요것 좀, 요 스위치 좀 내려줘. 그런답니다. 왜? 그때가 안식일이기 때문에. 안식일날 스위치 올리고 금요일 날 했는데 그걸 못 껐어요. 그러면 자기 손으로 안 되니까 안식일을 범하는 거니까 김군 얼른 와, 이것 좀 내려줘. 그랬답니다. 여러분 밥해 먹으려고 여러분 가스레인지 키는 거 절대로 안 된답니다. 여행하는 거 절대로 안 됩니다. 안식일에 두 글자 썼는데 잘못 썼다. 그럼 지웁니다. 그것도 안 돼요. 두 글자 쓰는 것도 안 되고 지우는 것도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망치질하는 것도 안 됐습니다. 물건 옮기는 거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볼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범한 죄는 뭡니까? 추수했다는 얘기가 돼요. 먹은 거는 상관없는데 추수했다. 손으로 비빈 것을 추수라고 본 겁니다. 그것도 안식일 날. 여러분 이것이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에게 안식일은 뭘까요? 예수님에게 안식일은 뭘까요? 그러면서 이제 저들의 질문에 예수님이 다윗 이야기를 꺼내놓는 거예요. 다윗. 그럼 여러분 사무엘상 21장에 보면은 도망자 시절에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자 시절에 자기를 따르는 수많은 사람과 함께 도망다니다 보니까 먹을 게 없는 거예요.
먹을 게 없어가지고요. 그래서 놉의 아비아달 제사장을 찾아간 겁니다. 우리가 먹을 게 없다. 배가 고프다. 이렇게 먹을 거 없습니까? 하고 제사장에 물어보니까 제사장이요, 가만히 아무것도 없는데 여러분 성전에 올려놓았던 12덩어리 빵덩어리가 있는 거예요. 그 12덩어리 빵덩어리는 누구만 먹게 돼 있느냐면 제사장만 먹게 돼 있습니다. 그게 법이에요. 그런데 놉의 제사장 아비아달이 그걸 내온 거예요. 그리고 다윗과 그 일행들이 그 빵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그러십니다. 그게 죄가 안 되는 걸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마태복음 여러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 떡을 자기를 따르는 무리와 함께 먹어서 허기를 채웠습니다. 예수님이 그 얘기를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이 행위가 율법을 범한 죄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생명이 우선이라고 하는 그 말씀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왜 다윗 이야기를 꺼내셨을까? 왜 다윗 이야기를 꺼내셨을까? 다윗은요, 유대인들에게서 최고의 이상적인 왕입니다. 너무나 존경스러운 왕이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다윗 왕 하면 우러러보는 너무 멋지고 훌륭한 이상적인 왕이에요. 그래서 다윗 왕, 아우 막 팬이야, 팬. 그러면서 다윗 왕은 유대인들에게 앞으로 오실 메시아의 그림자가 되시는 왕이 다윗 왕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다윗 왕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왜 다윗 왕 이야기를 하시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그러시면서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지 않다. 사람의 생명이 제도보다 우선하고, 여러분 사람의 생명이 제도로 인해서 피해볼 수가 없다. 배고파서 지금 그냥 허기져가지고 못 일어나는 사람인데 안식일이라고 그냥 안식일 지나갈 때까지 너 기다려 하고 굶어서 힘없는 사람을 그냥 구경만 하고 있겠냐. 제도 때문에 사람이 다치고, 제도 때문에 사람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제도 때문에 사람이 죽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신 얘기가 여러분 그런 거예요. 예수님은 저들에게 알리고 싶으셨던 말씀이 뭘까? 마태복음 12장 6절에 금방 말씀드린 것보다 주님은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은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성전은요 뭡니까? 굉장한 자긍심과 자부심이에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다. 우리에게는 성전이 있다. 우리에게는 약속된 민족이다라고 하는 엄청난 자부심이 있는 것이 유대인들인데 그 중에 하나가 성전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시죠. 나는 성전보다 더 크다. 성전보다 더 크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인자야말로 너희들이 존경에 맞지 않는 다윗 그 이상이다. 인자야말로 너희들의 왕이고 너희들 기다리는 메시아다. 너희들이 중시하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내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서 비벼 먹었는데 그것이 안식일을 범한 죄가 되는 추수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으로서 유대인에게 경고를 합니까? 하는 거예요. 잘못 알고 있는 안식일 제도로 사람을 억압하거나 억울하게 하나 죽게 하거나 슬프게 하거나 생명을 무시하는 일을 하지 말아라. 안식일의 주인은 나다. 내가 아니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안식일은 뭘까라고 하는 겁니다. 네, 중요한 문제가 그거예요. 예수님에게 안식일은 뭘까? 간단합니다. 자유와 희락의 날입니다. 무슨 날이라고요? 자유와 희락의 날이에요. 자유와 희락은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는요, 단순한 사회예요. 직장, 직업도 그렇고 그냥 사람들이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병 들리고 귀신 들리고 가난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 아픔 속에 억압 속에 살아갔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수많은 병자를 치료하고 귀신을 예수님이 쫓아내셨는데 이것이 사람들에게 주신 예수님의 자유와 희락입니다. 너 여기서 벗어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여기서 벗어나. 근데 안식일에 수많은 사람이 여러분 그냥 고통 속에 매여 있는데 예수님이 구경만 하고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바리새인들 입장으로 보면 여러분 뭐예요? 안식일이기 때문에 그냥 조금만 참어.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할 능력도 재주도 없으면서 더구나 안식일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예수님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병과 귀신에게 희락에 잃어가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신 주님은 이 이른 자유와 희락을 사람들에게 주시기 위하여 유대인들이 못하게 하는 안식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찾아오는 수많은 사람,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몹쓸 병에 걸린 사람을 일일이 치료하고 고쳐주시고 낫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에게 안식일은요 뭡니까? 그 병과 가난과 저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속에서 기쁨을 누리는 게 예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의 안식일은 바로 자유와 희락입니다. 안식일 때문에 사람들에게 있는 이 불편함을 해소하지 못하는 안식의 자유와 희락을 못 준다고 한다면 우리 예수님에게는 얼마나 어이없는 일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수많은 제도를 만들어서 그 스스로 제도의 종이 되고 있어요. 36가지나 되는 하지 말라는 조항을 만들어 놓고 스스로 사람이 거기서 갇혀버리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합니다.
우리 예수님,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 안식일을 주신 예수님이 주인이 볼 때에 이건 아닌 거예요. 이건 아닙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쉬라는 말씀은 바로 그거예요. 자유와 기쁨을 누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안식일의 정신이 반드시 여러분에게 실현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일을 어떻게 성수해야 될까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일을 어떻게 성수할까? 여러분, 초대교회 주일 성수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니까 초대교회 변증가요 순교자였던 저스틴이라고 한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AD 100년서부터 165년을 살은 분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초기 크리스찬입니다. 초기 저술가입니다. 변증가입니다. 그분의 변증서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일요일이라 부르는 날에 도시 사람이라고 여기는 이들과 시골 사람이라 여기는 이들이 한 곳에 모였다 그랬습니다. 언제 모였다고요? 주일에. 그럼 왜 주일에 모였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또 이런 말을 합니다. 일요일 첫날인데 바로 그날에 어둠을 밝히셨고 또한 우리를 만드셨으며 그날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가운데 부활하셨기 때문에 라고 써놓고 있습니다. 주일에, 왜 주일에 모였느냐? 일주일의 첫날인데 그날에 우리 주님이 우리를 만드셨다. 뭘 만드셨다는 얘기인가요? 거듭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어둠에서 밝은 빛을 우리에게 주셨다. 우리 예수님께서 죽은 가운데 부활하셨기 때문에 주일날 크리스찬들은 모인다. 그 말입니다. 주일날 모인 거예요. 그러면서 저스틴이 변증서에 또 이런 말을 합니다. 초대교회 예배의 모습을 표현한 데가 있습니다. 뭐라고 써 있느냐면요. 사도들이 글이나 선지자들의 글을 허락하는 대로 오래 읽었다. 읽은 사람이 읽기를 마치면 사회자가 강론을 통하여 교훈들을 모방하도록 권면을 했다. 쉽게 말하면 오늘의 설교입니다. 그 다음에 모두가 일어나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다. 기도가 끝나면 빵과 물탄 술을 가져오고 사회자가 높이 들고 축사하고 나눠 주었다. 그리고 모두 받아서 그 자리에서 감사함으로 먹고 마셨다. 그날 모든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집사들을 통해서 빵과 잔을 그 집으로 배달해서 먹게 했다. 여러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끝나면 여러분, 부유한 사람들과 자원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정한 것에 따라 헌금을 했다. 그 헌금을 사회자가 맡기고 사회자는 그것을 가지고 교회의 모든 일에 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 예배의 모습이에요. 초대교회 예배 순서가 그거예요. 성경을 읽었다. 그겁니다. 성경 읽고 그걸 권면을 했다. 설교를 했다. 그리고 다 같이 일어나서 말씀을 들으면서 통성기도 했다. 그리고 여러분 성찬을 하고 그리고 헌금을 하나님께 드렸다. 이게 초대교회 예배 순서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시대가 굉장히 많이 발전했습니다. 아주 급변했습니다. 다양화됐습니다. 21세기 우리 살아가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단순한 사회였다면 지금은 굉장히 복잡한 사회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주일 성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주일 성수를 해야 될까? FM, 성경의 FM대로 미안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담임 목사로서 요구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약에 성경대로 안식일을 성수하라고 요구한다면 여러분은 아마 죄송하지만 직장에서 다 떨려날 거예요. 직업을 다 잃어버릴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주일 성수해야 될 것이냐? 정신을 반드시 지킬 겁니다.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지키는 거예요. 철저하게 예배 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헌금 이런 것들을 예배 시간에 정성껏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을 준수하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 이유들로 예배를 못 참석할 때가 있습니다. 부득불한 경우도 있지만은 의도적인 예배 빼먹는 것도 있을 겁니다. 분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한 주일 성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한 주일 성수예요. 언제 모이느냐? 바로 주님이 부활하신 오늘처럼 주일입니다. 기독교의 안식일이 바로 이 주일이에요. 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하시고 어둠을 몰아내 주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신 이 축복의 날이 오늘 우리들의 주일인 거예요. 이 주일을 우리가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주일 성수합니까? 함께 모여 온전히 예배를 드리고 주일이면 교제 나누고 때로는 섬기고 충성하고 봉사하고 전도도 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여러분 지낼 것입니다.
지금은요, 빨리 집으로 흩어지는데 그 가족과 함께 주일에 화목하게 시간들을 보내는 게 오늘 21세기 주일 성수야라고 봐요. 그리고 주일에는요, 유흥과 오락을 금하는 것이 크리스찬들에게 주일 성수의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보는 겁니다. 할렐루야. 마칩니다. 예수님 정신처럼 오늘날 성도는요, 주일 성수를 하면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유와 희락이라고 우리가 금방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심신의 자유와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주님 전에 올라와서 예배드리다가 속에 감사도 일어나고 기쁨도 일어나고 즐거움도 일어나고 억눌렸던 것이 풀어지고 어두웠던 것이 다 밝아지는 역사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셔서 예배드리다가 주님의 은혜로 다 치료되고 고침받고 귀신도 물러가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살면서 삶에 억압됐던 모든 것들이 예배드리는 가운데 팍 풀어지시길 바랍니다. 은혜가 임해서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올 적에는 짜증 부리는 모습으로 그냥 내 천자 그리면서 왔다가도 나갈 때는 할렐루야 하면서 기쁨으로 돌아가시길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게 저절로 되면 얼마나 좋겠느냐고. 와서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미리 오셔서 기도하고, 미리 오셔서 기도하면서 말씀 듣고 주의 역사, 성령의 역사를 대망하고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해 주실 것을 믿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어떡합니까? 일주일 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풀려지면서 오늘도 힘을 얻어서 기쁘면서 할렐루야 그런 거예요. 그런 의미로 인사할까요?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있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